여자친구 전남친이랑 풀파워 스파링했다. 난 복싱 일 년 정도 했고 여자친구는 몇 달 정도 했는데 여친이 자기 동네 복싱장을 같이 다니자고 해서 삼월부터 옮겼음. 근데 문제는 거기서부터 시작이었다. 여친의 전남친이 거기 다니고 있는 거임. 난 처음에는 몰랐는데 여친이 첫날 끝나고 집 가는 길에 말을 하더라.
거기 샌드백 앞에서 운동하는 남자 봤어? 내 전 남친인데 걔랑 스파링해서 좀 때려주면 안 돼? 근데 오빠가 힘들 수도 있어. 걔가 예전 고등학교 때 킥복싱 선수 이런 거였다는데. 오빠 힘들겠지?
이러는데 남자가 어떻게 이걸 참냐. 다음날 바로 여친이랑 복싱장 가니까 아니나 다를까 샌드백 앞에서 훈련하고 있더라. 바로 다가가서 저 스파링 한 판 하시죠. 이렇게 다짜고짜 말하니까 내 여친 한번 쓱 보더니 내가 남친인 거 눈치 까고
링으로 올라오시죠.
하면서 먼저 올라가더라. 그렇게 스파링을 시작하고 내 여친은 링 밑에서 보고 있었음. 처음부터 바로 둘 다 전력으로 죽이듯이 달려들었는데 첫째 보니까 이 녀석 그냥 바로 알겠더라. 배운 게 심상치 않다고. 그렇게 내가 오른손 스트레이트 때리는 타이밍에 정확하게 간에 liver shot 들어왔는데 나도 운동한 지 일 년밖에 안 돼서 풀파워 스파링은 처음이라 그런지 진짜 살이 찢기는 느낌이 들었음. 그냥 한 대 맞으니까 반격할 생각도 안 들고 다리 힘 쭉 풀면서 개구리처럼 무릎 꿇고 주저앉았다. 일어나려고 해도 진짜 너무 아파서 배 잡고 혼자 링에서 끙끙 앓으며 엎드려 있었음. 그렇게 고개를 힘들게 돌려서 여친 보니까 링 밑에서 전 남친한테 맞고 쓰러진 내 모습 보면서 울려고 하고 있더라. 그러더니 나랑 눈 마주치고 자기 짐 챙기고 먼저 집으로 뛰어감. 그렇게 하루 지났는데 아직까지 연락도 안 보는데 어떻게 해야 하냐?